쓰레기촌 하면 이제 정커퀸이 주인공이죠. 지금 탱커 게임 잡히는 시간이 너무 노답이라 어쩔 수 없이 역할 자유로 돌렸습니다. 다 여기로 오나? 좁은 골목에서 안 될텐데 도끼가 범위 공격이라. 지금? 땀내 풍기는 근접전투에 특화됐거든. 아, 우리 다 왜 이렇게 안 죽어? 야, 이게 비트까지 찍을 일이냐? 다 썰었다. 정커퀸 다 좋은데 장전이 너무 답답하지 않아요? 풍차도 씨피죠. 튕겨내기 빠졌고. 와, 도끼 피한다고 질풍참을? 생존기 빼면 죽어야지. 맞았다. 어디야? 다들 옷을 쏠래. 아, 샷건이랑 바티공이 니쓸모네. 체력 풀이고. 에이, 너무 많이 밀렸다. 디바 메르시 먼저 잡아야 돼. 야, 맞추는데 왜 피가 안 나냐? 어우, 포화 정면으로 맞으면서 잡아버리기. 심해 티피 탔네요. 아니, 둔피는 뭐가 얼마나 너프됐길래 갑자기 찐따 같아졌지? 진짜 근접 공격 계속 섞어주는 게 중요해요. 딜도 거의 오십이고 피흡 효과도 있으니까. 뭘 믿고 자꾸 이렇게 혼자 들이대는 거니? 딱 벨벤. 궁 하나만큼 진짜 역대급 한타기어다. 이 나약한 대머리 비하면 너무 좋죠. 일 대일은 뭐 웬만한 건 다 이기는 것 같고.
쉽군. 뭐야 이 하이오원은. 안돼 안돼. 이렇게 죽기 직전인 아군 살려오는 것도 가능하고 호그한테 끌리는 것도 바로 shift 써주면 원코 만나겠죠. 샷발도 중요하지만 스킬 의존도가 워낙 높은 영웅이라서 내 생존기로도 딱 쓰고 디바만큼까지는 아니어도 확실히 어려운 탱커 같아요. 아, 벽에 막혔어. 안 죽나? 슈레딜러 컷.
이게 끝이야?
대머리 컷. 야, 진짜 이 장전만 좀 어떻게 해주면 좋겠다. 뭐야, 둠피 부활했어? 아, 난 강해졌다. 이리 오시고. 이속. 메르시 포기했어. <laughs> 아, 또 강해졌다. 여기 날카로운 머리 혼자.
로봇을 다시 차지해야겠어.
어, 에코 살렸다. 뭐야, 충격질이 이렇게 번쩍 이렇게 바뀌었어? 일로 지나가겠지?
아니 왜 아무도 안 맞아? 에라이. 반피 이하일 때 정커퀸 궁 맞으면 확정kill이거든요. 뭐야, 안 죽었어? 해골 뜬 거 같은데?
목표와 함께 이동 중이다.
어우, 정신없어. 아, 정커퀸이 그 정도로 불쌍은 아니에요. 죽을 뻔. 대도끼는 피우프대. 라붕이 망치 이렇게 짧은 거 같지? 궁원. 어, 달뱅이다. 궁각. 직선구강 최강자. 아니, 삼십팔 킬 딜량 일 등이네. 몸 판정이야. 근데 디바 하다가 정커퀸 하니까 딜이 시원시원하긴 해요. 어, 뭐야, 여기까지 밀리면 지는 거였네. 아, 난 강해졌다. 역시 이제 탭 누르면 누가 제일 잘하는지가 보이니까 나만 뽕 주시네. 아, 누님 복근 쩔어요. 솔직히 막 엄청 사기 같지는 않고 호그처럼 하는 사람만 재밌는 느낌이긴 한데 스킬 구성 자체가 그래도 호그보단 나은 느낌?